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종국제도시 전세가 폭등했다는 기사를 살펴봅니다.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전세 가격이 수도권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시장 전역이 들썩이고 있다. 매매 수요의 전세 이동 현상 속에 전세 물건 부족도 심화하면서 신축과 준신축급 단지 등을 중심으로 전세 가격 강세가 나타나는 모습이다. 영종국제도시 한 공인중개업소 관계자는 임차 문의는 꾸준한데 나오는 물건이 부족한 상황이라며 기존 세입자들도 재계약을 맺는 분위기라고 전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삼월 삼 주 십팔 일 기준 중구아파트 전세 가격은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라 지난주 영 점 영오 퍼센트 대비 영 점 삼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 인천 여덟 개 구뿐만 아니라 수도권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다. 부동산원은 주요 단지가 밀집한 중산동과 운서동을 중심으로 전세 가격 상승세가 나타났다고 설명했다. 전세값 상승세는 중구뿐만 아니라 인천 전역으로 확산하는 모습이다. 라고 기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기사 제목을 보고 의외다라는 생각으로 기사를 봤습니다. 이유는 영종은 일월에서 이월 신규 단지 입주가 있어서 당분간 작년처럼 영종 상승 소식을 기대하지도 않았고 매매가 전세가 살펴보는 일을 멈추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사가 나와 내심 놀랐습니다. 예전 입주 시기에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확실히 영종국제도시가 새롭게 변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전세는 실수요를 나타내는 것인데 그만큼 영종국제도시가 거주 여건도 좋아지고 일자리도 폭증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전에 제가 만든 영상 제목처럼 올해는 영종에 올인해야 하는 해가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수요가 곧 매매가도 자극하기 시작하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집이 없다면 매수를 적극 검토해보기를 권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